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말을 해도 상대방이 알아듣지 못하면 참 마음이 답답하지요. 아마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 그렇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 많은 표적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도무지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 수 있을까 그 생각에만 빠져 있어요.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제 묵상한 십구 절 말씀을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구 절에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환호하는 군중들을 보면서 이런 말을 했지요. 십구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바리새인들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향해 호산나를 외치는 걸 보면서 온 세상이 그를 따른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 이십 절에서 요한은 헬라인이 예수님을 찾아오는 장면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까지 예수님의 사역은 유대인들 중심의 사역이었다면 이제 헬라인의 등장으로 예수님의 사역은 유대를 넘어서 온 세상을 향한 사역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상징적인 사건을 요한은 의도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헬라인들은 이 헬라식 이름을 가지고 있던 예수님의 제자 빌립과 안드레에 의해서 예수님께 나아가게 되고 자신들이 그동안 궁금했던 것을 예수님께 여쭈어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십삼 절에서 이 헬라인들의 질문에 대하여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아마 헬라인들은 깜짝 놀랐을 거예요. 이 평범해 보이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라는 사인을 예수님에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자신이 죽어야 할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 헬라인들이 얼마나 당황을 했겠어요. 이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을 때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자신이 죽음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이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하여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의 제자라면 내가 가는 길을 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가는 길, 십자가의 길을 가라, 그 말씀일까요? 여기서 예수님의 가는 길이라는 것은 바로 나의 뜻을 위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을 가야 된다. 더 쉽게 말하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서 이 예수님의 인성을 보여주는 것을 요한이 묘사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영으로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고통을 느낄 수 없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요한은 의도적으로 이 십자가를 앞두신 예수님의 고뇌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예수님은 마치 그 십자가의 고통을 너무나도 두려워하는 것처럼 그렇게 묘사되어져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정말로 두려워하는 것은 십자가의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으로서는 도저히 하실 수 없는 그 일, 바로 영원하신 분이 죽는다는 것 때문에 그분은 고통 가운데 계신 거예요. 이랬던 저랬던 요한은 예수님의 고통을 묘사하심으로써 예수님의 인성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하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 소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하여 가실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늘의 음성이 들렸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못해요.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 이 엄청난 기적, 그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더욱더 예수님에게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조금 전까지 호산나를 외쳤던 사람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수님에 대해서 불신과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이 사람들의 환영을 때때로 받지 못할 수 있어요. 우리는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내일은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주일은 예수님이 승리 입성하신 날이며 부활하신 날이에요. 가장 영광스러운 날인 것이죠. 내일 예배 가운데 그 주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입니다. 너무 분주하지 않게 보내시고 오늘 하루 말씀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샬롬.